우와.
Tell me if I got it wrong, but you don't wanna be alone. It's barely even by yourself, but you'll miss me when it's getting late. Got it all, babe, save arms when you're ready. I'm here when you need me. I'm yours if you let me. Got it all, babe, save arms when you're ready. I'm here when you need me. I'm yours if you let go.
Hi guys, 고나고입니다. 정모 준비 첫째 날. 제가 이제 이번 주에 하나하나씩 해야 될 일은 먼저 첫 번째 제일 중요한 식당. 식당 예약. 점심이랑 저녁 식당 예약을 하러 가야 되고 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지금부터 할 거는 정모에 참석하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이 사용할 name tag. 제가 저번에 SKT 프로듀서로 활동을 했잖아요, 작년에. 그때 이제 프로듀서, 그때 매니저분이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셨어요. 각자 다 달고 사용할 수 있게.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갖고, 그리고 이제 이름을 다 외우기가 쉽지 않잖아요. 한꺼번에 그분들도 각자 서로 이제 이름을 부르기 편하게 이렇게 쓰고 달아놓고 같이 이제 이야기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정말 손재주 없는 저지만 그런 걸로 유명. 저는 손재주 정말 없어요. 그림도 못 그리고 이런 것도 잘 못 만들고 관심도 없는데 한번 첫 도전 열심히 해볼게요. <laughs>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정말 특별한 박스들이에요. 제가 진짜 감사하게도 여기 아임커머스에서 이렇게 또 제품 지원을 해주셨어요. 정모, 특별한 첫 정모인 만큼 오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선물을 드리고 싶다고 너무 너무너무 깜짝 놀라고 감사하고 너무 즐겁고 저도 너무 진짜 행복하고, 네, 제가 이걸 또 받아서 나눠줄 생각에 너무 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제 이 영상을 공개하는 날은 아마 정모가 끝난 후니까 괜찮겠죠? 스포일러가 되지 않기 위해서 블루투스 스피커 BTX3 메탈 우퍼 스피커 LED 라이트 버튼 카이스터. 요거는 이제 제가 뭐 게임이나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게임을 통해서 딱 세 분에게만 나눠드려야 될 것 같아요. 좀 특별한 세 개밖에 없어서 아쉽지만 이제 또 그런 재미로 또 게임이나 이벤트를 많이 하잖아요. 저한테도 너무 특별하거든요. 첫 정모, 그거 더군다나 경주에서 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멀리 오시는 분들이 다 멀리 오시는 분들이라서 되게 미안하기도 하고 너무너무 고맙기도 하고 이제 말로 표현이 안 됐는데 어떻게 고마운 거를 좀 표현할 수 있을까? 너무 와줘서 고맙고 시간 내줘서 고맙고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마음을 어떻게 하면 표현하면 좋을까 굉장히 고민을 해서 뭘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했는데 마침 되게 또 여기 팀장님이 첫 정모 너무 축하드린다고 하면서 할 수 있는 제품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셔서 네, 너무 기분 좋게 감사한 마음으로 정모 준비를 잘 하고 있습니다.
쇼핑백에다가 단체, 우리 정모 단체 티셔츠 로고는 디자인은 칸6312 님께서 해주셨어요. 제가 서울리안님 덕분에 알게 된 요런 거 하는 분인데 디자인도 굉장히 여러 가지 옵션을 주셨고 또 여기서 요게 제일 화려하고 또 저희 가족들 간의 투표로 인해서 <laughs> 여기 제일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그래서 특별 좀 흔하지 않고 독특해서 요거 하이가이스 색깔 여러 가지 있는 요걸로 스티커도 각각 하나씩 다 안에 넣었고요. 그리고 또 요 자석 딱히 이런 건 사실 크게 쓸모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건 가지고 있으면 귀엽잖아요. 냉장고에 붙일 수도 있고 뭐 그냥 귀엽게 기념삼아 기념품 같이.
Let's just do what you want to. Please don't be polite, 'cause I like your attitude. Let's forget about a curfew, 'cause all that is stuck in my head is me and you. Pulse speeding, my heart is racing, but I'm not sure I wanna pace it, 'cause it only does this with you. Our bodies meet, I can feel the tension. Move us into the next dimension. Let's just let our bodies be true. We make out for the thrill of it, mess around for the thrill of it. Don't stop now, never let this end. For the thrill of it, we can have with no regret. We make out for the thrill of it, mess around for the thrill of it. Don't stop now, never let this end. For the thrill of it, we can have with no regret.
<laughs> 선물 받았다. 미미 반다비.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일부러 그 택도 안 뗐거든요.
새거. 이제 점심 식사를 마치고 2차 장소 이제 카페로 이동을 할 거예요. 카페 사바. 여기 박스 안에 단체 티셔츠가 있고요. 요거. 요게 단체 티셔츠고 요거예요.
어우. 이건 뭐야, 이거?
그것도 이제 단체 티셔츠 주문하신 분이 서비스로 스카프를 다 돌리셨어요.
조명. 이야.
네, 이거 스카프예요. 그리고 요거는 구독자 중에 한 분이 또 이렇게 요거 열어보면은 이어폰 외에 이렇게 감는 가죽 되게 예뻐요.
예.
색깔도 예쁘고 로고가 또 들어가 있어요. 요것도 선물해 주셨어요. 제가 리뷰한 거 보신 분, 안 보신 분 많죠?
예. 예.
<laughs> 이거.
조명.
조명, 아임커머스. 네, 여기서 또, 네, 협찬해 주셨어요.
예. 조명 플러스 거울.
거울 플러스 팬. 여름에 딱 필요한 거, 그죠?
예.
네, 제가 입고 있는 게 라지예요.
너 있는데요?
없어요? 안 돼!
뭐야?
안 받으신 분 있나요 지금? 안 받으신 분?
안 받으신 분 없는 것 같은데 다 잠깐만요. 이게 혹시 제가 주문을 뭐 놓치고 안 했을 수도 있어서 없으면 말해주세요. 일단 아메.
나중에 상품 증정할 때 구독했는지 꼭 확인하고 주세요.
아, 그래야 되겠다.
아니야. 라스트 찬스입니다. 지금 구독 빨리 눌러주세요.
되게 시크하게 리뷰하다가 걔하다가 마지막에
하다 안 되면 이거 머리 던지겠어.
이거 넘어져야 영상이 재밌어요.
예능으로 가야 돼, 예능으로.
화이팅! 오!
분량 나왔어요, 분량 나왔어요.
아, 이 고나님 내가 볼 때 위태한데? 고나님 표정 하나 좀 찍어줘요. 탈락이에요, 탈락. 와, 이거 여유 있는데?
아이, 그리고 깻잎 얹으셔야 돼요. 싫어하는 깻잎 얹으셔야 돼요. 깻잎 얹으셔야 돼요.
깻잎 꼭다리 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깻잎이 다쳐. 그리고 고기를 올려주세요. 고기를 올려주세요.
두 개 올려도
두 개 올려도 되나요?
하나요, 하나. 하나.
아, 아쉽네. 두 개는 올려줘야 되는데.
하나, 하나.
나랑 잘 안 맞아.
그 다음에 양파. 양파. 취향에 따라
아, 다행이네요. 교과서가 있네요.
안 찍어요. 아니야, 안 돼. 화절이 세 가닥.
세 가닥, 세 가닥, 세 가닥.
화절 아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좌쌈 우주.
왼쪽이 그러면 잡담 우주 이렇게 잡담을 외쳐요. 그럼 선창 잡담 우주라고 먹을게요.
제가 좌쌈을 외치면 우주를 외치시면
자연스럽게 좌쌈 자연스럽게 기본이죠. 자, 우주.
좌쌈 우주!